Innovation이란 단어는 라틴어 novitas에서 나왔습니다. Novitas는 새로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innovation은 완전한 새로움, 즉 혁신을 말합니다. Competition은 compete란 단어를 먼저 보면은 com이 다 함께란 의미가 있고요. pete가 손을 뻗다란 의미예요. 그래서 다 함께 손을 뻗다, 즉 경쟁이란 뜻이 붙었습니다. Isolation은 섬이란 단어를 뜻하는 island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 뜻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홀로 동떨어져 있는, 즉 고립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non-disclosure는 어, closure이란 단어부터 알아야겠죠? close는 닫다이고 disclosure 하면 이제 개방하다, 열다인데요. 앞에 non이 붙었으니까 다시 한번 그 개방한 것을 막는 거겠죠. 그래서 기밀 유지란 뜻이 있어요. 자, 골프에서 보면은 어프로치 단계가 있는데 어프로치는 이제 홀컵에다가 공을 최대한 근접하게 붙이는 겁니다. 예, 어프로치가 접근이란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관점이라는 뜻을 지닌 단어인 perspective는 person과 spect의 합성어입니다. spect가 보다라는 의미를 강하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시점으로 보다, 즉 관점이 되겠죠. Emerge 같은 경우는 발생하다, 창출하다의 의미가 있는데 e는 ex의 의미이고 mergo는 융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본래 하나였던 것에서 갑자기 떨어져 나가다 이런 의미가 생긴 겁니다. Amaze 같은 경우는 저번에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그쵸? Amaze 하면은 놀래키는 거지만 이렇게 ed가 붙으면은 자기 자신이 놀라는 겁니다. 커뮤니티는 함께라는 의미를 지닌 com과 선물을 주고받다의 의미를 지닌 may가 합쳐진 말이에요. 그래서 다 함께 선물을 주고받는 작은 단체, 사회를 커뮤니티라고 합니다. Brief 같은 경우는 우리가 brief라는 단어보다 브리핑이라는 말로 훨씬 더 많이 접했을 텐데요. 어떤 정보를 요약, 단축해서 단순하게 만드는 것을, 간단하게 만드는 것을 brief라고 하죠. Dwelling은 거주지역이라는, 거주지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 d와 welling이 합쳐진 말이에요. well이 걷다라는 의미가 있고 d가 멈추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걸음이 멈추는 곳, 즉 집이란 뜻입니다. Suggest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뜻을 함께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Suggest는 제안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 어떤 걸 제안을 하려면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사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Realize란 단어는 깨닫다라는 뜻인데 real이란 단어가 붙어 있죠. 예, 그래서 어떤 것을 현실로 구현할 때 우리는 그 원리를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realize가 깨닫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organize의 org, org는 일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작은 구성 요소가 일을 해서 어, 큰 구성 요소를 움직이면 우리가 organize라고 합니다. Take place를 그대로 직역하면 어떤 장소를 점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어떤 장소가 어떤 일이 발생했고 중요한 장소니까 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take place에 어, 발생하다라는 의미가 붙게 되었고요. 여러분들 키보드 보시면은 에프원, 에프투, 에프쓰리 이런 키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F가 function의 약자거든요. 기능 키이죠, 그쵸? 예, 그래서 기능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자, object 같은 경우 ob과 ject의 합성어입니다. ob은 가까운이란 뜻이고요. ject가 던져진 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가까이 던져진 대상일수록 우리가 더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obvious는 역시나 가깝다는 말의 ob과 길이라는 의미의 via가 합쳐진 말입니다. 용문고 학생들은 용문고가 어디, A, B, C 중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가까운 길은 우리가 확실히 알기 때문이죠. 자, 목격자라는 의미를 지닌 witness라는 단어입니다. 뭐 이 단어는 어원적으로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고요. 어, 목격자라는 뜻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각종 영화나 연극 제목에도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자, subject는 sub과 ject의 합성어입니다. sub은 아래로라는 뜻이 있고 ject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던지다라는 그런 뜻이 있는데 어떤 주제가 정해지면은 아래로 생각이 쭉쭉쭉 뻗어나가잖아요. 그래서 subject가 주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fict라는 단어가 만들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fiction 하면 만들어진 것, 그리고 어, fiction은 보통 만들어진 이야기를 말하죠. 자, inform이란 단어는 알리다라는 의미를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information 하면 정보라는 뜻이 있잖아요. informative는 그것의 형용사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보를 주는. Accompany에 대해서 알려면 company란 단어부터 아셔야 되는데 다 함께 의미의 com과 빵의 의미를 지닌 판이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다 함께 빵을 먹는 사람이 company거든요. 그래서 accompany 하면 동행하다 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자, deny는 여러분들 그 외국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은 서류를 이제 불합격시킬 때 denied 이런 거 많이 찍거든요. 그래서 거부하다, 부인하다 이런 뜻인데 denial은 그것의 명사형, 부정, 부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hatred는 이제 hate와 굉장히 비슷한 뜻을 지니고 있죠. 증오라는 뜻인데 예, 증오라는 뜻은 정말 강하게 싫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싫어하는 거예요.
Appreciate의 가운데 있는 프레시는 price랑 같은 어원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가격을 매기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정하다, 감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yield 같은 경우는 양보하다는 뜻과 산출하다는 뜻이 같이 있는데 양보하면 약간 밑지는 것 같지만 사실 사회적으로 보면 더 큰 이익을 산출하는 것이죠. 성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maturity 앞에 있는 맷이란 단어는 스페인어로 우리나라 단어인 맏이랑 똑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아이, 그래서 성숙이라는 의미가 붙은 거죠. 끝.